151번 보겠습니다. 자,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값의 합을 구하라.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자, 먼저 x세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2k x 플러스 2k는 0이거든요. 근데 이게 계수만 싹 더해보면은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k 플러스 2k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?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라서 이게 0 나와요. 아, 그러면 일단 근 하나가 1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조립제법을 또 해봐야겠죠? 자, 그러면은 조립제법을 해보면 1, 2차 항이 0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k 전개해서 그 다음에 2k고요. 자, 요걸 가지고 이제 숫자 1 가지고 하면은 1이고 1, 1, 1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는 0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x제곱 x 마이너스 2k는 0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중근을 가지게 한다는 얘기는 이 중복근 여기서 이미 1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도 1이 나오면 중근 1을 가지게 되겠네요. 첫 번째, 그래서 오른쪽에 1 대입해서 0 나오게 하려면은 2-2k는 0 이렇게 되죠. 그래서 k는 얼마? K는 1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해서 답을 구해보면 x-1, 그 다음에 k가 1이니까 여기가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되죠. 저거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2, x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는 0 나오면 중근 되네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여기 근이 1이 나왔는데 그냥 오른쪽이 중근이면 되는 거죠. 그럼 오른쪽이 중근이려면 판별식 d가 0이면 되거든요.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게 얼마다? 이게 0이면 되는 거죠. 그럼 1 플러스 8k가 0인 거예요. 넘어가면은 는 0인 거죠. 8k가 마이너스 1이 돼서 결국 k는 마이너스 8분의 1이 됩니다. 그럼 가능한 k값이 여기 1이 하나 있고 마이너스 8분의 1이기 때문에 두 개 더하면은 결국 답이 8분의 7이 되겠죠.